네, 안녕하세요. 루미온 Country Manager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유튜브에 올렸던 영상 중에 이 카페 이미지가 있는데요. 이 카페 이미지에 사람이 두 명 있죠. 여기 이미지인데요. 지금 이제 3D 라이브러리가 아니고 2D 라이브러리입니다. 근데 이제 뒤쪽에 있는 사람은 루미온 자체적인 2D 라이브러리고요. 앞에 있는 사람은 제가 직접 배치한 object입니다. 그러면은 이 두 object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루미온에는 사람과 동물이라는 카테고리에 이렇게 사람 object들이 있죠. 이 3D object들이고요. 모두 애니메이션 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2D object가 있어요. 2D object. 이렇게 그냥 이미지죠. 이미지인데 카메라가 움직이는 곳을 향해서 바라보는 이 이미지고요. 이런 이미지들은 이제 스틸 이미지를 만들 때 3D object보다 사실적이기 때문에 좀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그 스틸 이미지에 한해서요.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하게 되면 이미지 렌더링에서 봤을 때 아주 좋은 이미지를 기대할 수 있겠죠. 그런데 여기서 이 외부 이미지를 가져와서 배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루미온에 있는 이 2D 이미지는 많긴 하지만 이것 말고도 필요한 소스가 많이 있을 겁니다. 이제 그러한 소스들은 이러한 사이트가 있어요. 이게 2D 이미지를 무료로 배포하는 이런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PNG 파일로 이렇게 다운로드 받을 수 있고요. 여기서 저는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여기서 필요한 이미지, 좀 어울리는 이미지가 필요한데요. 이제 이 의자에 좀 앉아서 배치할 수 있게끔 그런 이미지를 찾아보겠습니다. 제가 그 영상에서 썼던 이미지는요, 여기 있네요. 이 이미지로 다운로드 받아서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이미지를 이렇게 클릭하면 이렇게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나오고요. 저는 미리 저장을 해서 받아놨습니다. 그럼 이 이미지를 스케치업에서 불러와야 됩니다. 근데 스케치업에서 불러오기 전에 면을 하나 만들어야 되는데요. 여기서 면을 만들 때는 이 view에서 보면 정면 front view가 있습니다. 이 view에서 박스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이 원점이 기준이 되어야 되고요. 이렇게 박스를 대략적으로 만들고 여기에 그 이미지를 불러와야 됩니다. 이 재질을 불러왔고요. 여기에 적용을 하면 되겠죠. 이렇게 front view에서 꼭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 이미지에 맞게 박스를 맞춰줍니다.
이 이미지에 지금 여유 공간이 너무 딱 맞게 떨어져 있는데, 이렇게 포토샵 같은 곳에서 조금 여유 있게 공간을 확보하면 조금 더 수월하겠죠. 자, 이렇게 맞췄다면은 이 박스의 중간점이 있습니다. 이 중간점을 원점으로 가져와야 되고요. 이미지를 좀 이동시켜야겠죠. 예, 이렇게 맞춰줬습니다. 이 상태에서 저장하면 되겠고요. 저장된 파일을 불러오는데요. 여기서 이 파일에 재질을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이 파일 그대로 쓰면은 이렇게 그냥 이미지가 돼버려요. 근데 이 루미온 파일처럼 카메라를 바라보는 이미지가 돼야 할 때는 이 이미지의 재질을 게시판이라는 재질로 변경을 시켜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카메라를 따라서 바라보게 돼요. 이제 배치만 하면 되겠죠. 예, 배치할 때는 높이라던가 카메라 view에 맞게, 그리고 여기서 설정하는 것과 또 카메라 이미지 view에 따라서 지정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빌드 모드에서 맞추고 카메라 view에서 한번 봐야 됩니다. 네, 이러한 식으로 외부 이미지를 소스로 만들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여기에 빛의 방향까지 같으면 더욱 좋겠죠. 현재 제가 사용한 이미지는 빛의 방향은 맞지가 않아서 조금 어색하긴 한데요. 근데 이런 것까지 디테일하게 좀 이미지를 잘 찾아내시면 좋은 소스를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